저런 소리를. 로만아, 누가 얼굴을 그렇게 많이 내밀어? 갈 거야? 로만아, 이번에 이모 보러 가자. 이은이 이모 보러 가자. 감자 이모 보러 가자. 알았지? 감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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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딘지 알고 가는 거야? <laughs> 꼬리 흔드는 거 봐, 이놈 새끼. <laughs> 진정해, 진정해. 아이, 좋아. 이리 와, 이리 와. <laughs> 미쳤나봐. 진정해. <laughs> 안녕하세요.
말씀 많이 들었습니다.
아, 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어머! 얘 오자마자 이렇게 진상을? 언니 오줌 쌌어, 얘. 미쳤나봐. 왜 이래? 너무나. 진짜 뭐야. 아니, 오줌을 지려. 오줌 2번 싸고 왔는데. 죄송합니다.
저 걸레 가져올게요.
죄송합니다. 선물입니다.
감사합니다. 간식을 사오셨어요?
아이고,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죄송합니다.
예. 아니, 괜찮아요.
<laughs>
국자에 놔두죠 뭐. 또 쌀 수 있으니까.
박로만 진짜 진상이야. 알았어. 조용히. 알았어.
진짜 창피해.
네, 들어가세요. 들어오면 싫어하는 애들 있고 안 싫어하는 애들 여기까지 와보고 싫어하면 거기서
아. <laughs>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<laughs> 자, 맡기겠어요, 언니에게.
너무 멋있다.
<laughs> 눈치챘어, 이제. <laughs> 입. 응, 잘해. 조용히 좀 해, 진짜 창피해, 로마나. 시끄러. 로마나. 아, 진짜, 진짜 시끄러. 가, 가자.
아우, 시끄러!
<laughs> 로마이가 말이 많아서 그렇지 잘해요.
이모도 사랑해.
<laughs>
하나, 천천히.
뭐지?
1cc 드릴까요?
난 못 봐.
이모도 사랑해. 응. 굉장히 서러워.
저런 소리는.
울지 마.
아예 12시까지 그냥 좀 해드릴게요. 네.
아, 창피해.
네.
울지 마.
로마나.
울지 마.
한 1분만 딱 눌러볼까요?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
울지 마.
아예 저걸로 압박부대로 좀 할까요?
아, 잘했어, 앉아. 잘했어.
어떻게 해드리세요, 선생님? 그냥 누르고
아, 상관없을 것 같아.
내 언니 있으니까 더 어리광 부리는 것 같아.
오, 로마니, 오.
아니요, 오늘 하나도 없는데 그냥 어려운 부리는 거야.
<laughs> 아, 시끄러워, 로마나. 야, 그만해.
아우, 창피해.
그만해, 새끼야.
테이프를 5분만 있다 풀을까요? 네, 5분만 있다.
오, 서러웠어. 오, 오, 우리 로마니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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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이빨도 뭐 깨끗하네요. 네. 1, 2, 3, 4, 다 접혀서. 괜찮은데? 걸어봅시다, 한번. 아, 도베르만은 항상 싸납다는 선입견이 있다 보니까.
아, 그래요?
이거를 몰라. 우리 로마니가 서러웠어.
우리 좀 좋은 거 있는데 그거 간식.
얘. 아, 네네.
엎드려!
엎드려 척만 해, 저 새끼.
엎드려!
<laughs> 네. <laughs> 귀여워.
그만 먹어, 살쪄.
조용히 좀 해, 진짜. 주산 잘 맞지, 로마니.
오, 주사 계속 들어갑니다. 기다리세요. 기다리세요.
알코올 거.
<laughs>
됐다.
배수열 만졌을 때 이상 없고 피부 깨끗하고 뭐 좀 해도 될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끝! 끝!
네.
언니, 우리 로마니 머리.
서러워.
머리끄댕이 잡혔어, 로마니.
그래서 아예 안 하는 것보다 이렇게 살짝 묻혀서 이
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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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표정 봐.
정도는 예, 발라주셔도 될 것 같아요. 예, 살짝. 예.
귀여워.
예. 예. 이렇게만 예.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
감사합니다. 해.
많이 바르지 마시고.
로마나, 끝.
아니면 뭐 알로에 발라도 되는데. 알로에.
아.
예.
로마니 다 했다.
여보나 밥 먹자. 이제 우리는 밥 먹자. 이제 물까 이제?
아니.
여보나. 야, 가자 우리. 어? 아저씨네 집에 가자. 아저씨네 집에 가자.
아니야.
저기 맛있는 거 줄게. 아저씨네 집에 가자.
듣는 척도 안 해요.
누나 어디 갔어? 로마니, 누나 어디 갔어?
아이고. 예. 아저씨네 집에 가자. 자, 간식, 간식. 아이고, 먹을 거야.
한 시간 먹어. 이 와중에.
자, 가자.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로마나.
로마니 가자.
집에 가자. 집에 가자, 로마.
아니야.
야, 이거 먹고 싶네.
<laughs> 귀여워.
먹고 싶네.
누나 어디 갔어? 누나 빨리 가자. 와씨, 뭐야? 내가 이따 뭐 하나 보내줄게.
어. 언니 고마워요.